정현 제마 스님의 기쁨의 세포를 춤추게 하라는 책을 선물 받았었는데요. 이 스님의 삶은 거의 일 중독 수준이었다고 하세요. 어느 정도였는지 적어주신 내용을 잠깐 읽어볼게요. 수행자의 고요함은 짧게 자주 가지는 명상 시간으로 대체하고 한가함은 공양 후에 가지는 짧은 산책 시간과 오가는 자동차 안에서 자연을 바라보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절대적으로 부족한 시간 덕분에 오가는 차 안에서 전화통화로 일을 처리하거나 도반이나 스승님들의 안부를 묻기도 합니다. 제일 많이 희생하는 것이 밤잠이지만 어느 때는 끼니를 제때 해결하지 못할 정도로 일을 헤쳐가는 것이 쉽지 않았던 적도 있었습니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정현 스님께서는 이런 삶의 방식을 자기 자신에게 가하는 잔인한 폭력이라고 쓰셨어요. 이때 가장 필요한 것은 잠시 멈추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을 왜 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의도를 알아차리기 위해 머물러 보라고 해요. 숨을 고르고 그렇게 애쓰고 살려는 동기가 무엇인지 깊이 살펴보는 것. 그리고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는 방법이 무엇인지 연민의 눈으로 자기 자신을 바라보라고요. 일과 여유 중 어느 정도의 퍼센트로 세팅하고 삶을 살아가는 것이 과연 밸런스가 맞는 것인지 이것은 답이 없는 문제인 것 같아요. 저는 워라밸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반드시 일정 수준 이상으로 올라가기 위해 몰입하고 열심히 하는 일정 기간도 필요하다는 주의예요. 다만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해치면서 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금물입니다. 반드시 균형을 잃지 않도록 이 부분도 매우 신경 써야 해요. 정현 스님도 지치고 예민한 몸 상태에서는 작은 불쾌감에도 감정적 반응이 올라오는 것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또 힘드실 때는 주저앉아 쉬기도 해보세요. 다만 방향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의지를 갖고 다시 일어서 길을 걸어 나아갈 수만 있다면 다 괜찮습니다.